원익머트리얼즈네요. 자, 매수 가격은 삼만 사천오백 원이에요. 자, 그리고 비중이 오 퍼센트. 더 사서 끌고 가면 어떨까요? 라고 어, 질문을 주셨군요. 삼만 사천오백 원이니까 현재 매수 가격보다 조금 이제 높은, 이제 낮은 가격이고, 그래서 이걸 추가 매수해서 단가를 낮춰서 끌고 가겠다. 음, 이 전략은 나쁘진 않아요. 그런데 시기가 조금 더 일찍 했으면 어떨까라는 거죠. 왜냐하면 이 종목을 매수해, 매수하고 지금까지 들고 계셨다면 거의 이 년 가까이를 들고 계신 건데, 어, 밑에서 이만 칠천 원 아래의 주가가 내려올 때마다 이 회사, 이, 이 기업의 주가는 이제 계속해서 저점을 잡아줬거든요. 그렇다면 추가 매수의 그 시점이라는 건 여기서 못한다고 하더라도 여기라든지 여기 또는 여기에서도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기가 있었어요. 그랬다면 단가가 많이 떨어졌겠죠. 근데 지금 이제 거의 다 올라와서 지금 목전에 있는 상황에서 추가 매수를 굳이 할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고, 그리고 이 회사는 제가 항상 방송하면서 이야기해드리는 게 이공이공 기억하세요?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그러니까 거래량과 거래대금, 일평균 거래량이 이십만 주 이상, 일평균 거래대금이 이십억 이상, 거기에 해당되는 충족이 되는 그런 종목들은 매수를 하셔도 괜찮아요. 근데 이 종목은 아직 거래가 별로 없어요. 그러니까 이 종목은 굳이 추가 매수를 하지 않으셔도 괜찮을 것 같고, 어, 매, 추가 매수 안 해도 충분히 도달 가능한 목표 주가일 것 같으니까 이건 그냥 끌고 가세요. 네, 추가 매수 없이. 혹여나 만약에 주가가 여기서 떨어지기 시작해서 조정이 나온다. 그러면 이번에는 이만 팔천 원 정도 부근에는 추가 매수가 가능합니다. 하지만 그 위에서는 절대 추가 매수는 저는 권해드리지 않아요. 그리고 만약에 이만 팔천 원 아래로 떨어지지 않는다. 그러면 그냥 가져가세요. 삼만 오천 원 목표 주가 제시해드릴게요.